형님들. 땅 오야지. 인생고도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지츠 다이스룰? 자, 4개 먼저 캐릭터부터 뽑겠습니다. 이게 어떤 룰이냐면은 제가 4가지의 캐릭을 뽑을 건데 서로 이제 다이스를 돌려서 가장 높은 사람이 원하는 캐릭을 가져가는 그런 룰입니다. 나머지 상위는 자유롭게 가셔도 상관없어요. 강제로 가야 될 것만 정해지는 겁니다. 자, 7번 로빈촐. 아, 굉장히 무난합니다. 거프분류. 야, 미쳤네. 조합. 레드필드, 시라호시. 저렇게 4개고, 그럼 저부터 다이스 돌리도록 할게요. 아니, 좀 참을성이 없네. 46, 32, 56, 51. 하, 이걸 어떻게 갈 것인가. 야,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나 시라초 선택 잘못했네. 야, 시라초는 배 먹어야 되잖아. 아, 이거 하도 해야겠다. 아, 나 해적선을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
고도를 안하면 유튜브각은 어케 뽑냐고.
아, 그래도 배는 먹어야지요. 배를 먹어야 뭘 하지. 야, 배 먹는다. 수고해라. 노잼사 만들어준다. 아, 마젤란? 간다. 돌이킬 수 없다. 가자. 나 배에다 모든 걸 베팅했어. 이거 안 뜨면은 틀지도 못해. 해적선, 해적선, 해적선! 아싸, 고도해야지. 고도해야지. 자, 이러면은 시저 크라운, 예, 반값 30값으로 쓸 수 있죠. 시라초 물댐 갑니다. 예, 시라초 물댐. 인생의 고도! 아우, 씨! 좀 맛있는 것 좀 주지. 인생의 고도! 아, 이거 아니지! 아니, 뭐야. 돌았나? 인생의 고도! 와! 아이씨. 자, 지랄하지 마세요. 예? 큰일 났네. 적은 일이 아닌데, 이거. 인생의 고도! 하, 좋다. 육미야. 큰일 난 것 같다. 상황 자체가 정상이 아니다, 지금. 인생의 고도! 아, 진짜 이거 아니지! 오? 여기서 불고리 나오면 제가 용서해드리겠습니다. 때려쳐, 씨발, 때려쳐. 때려쳐. 유은병알. 아이스버그 각이야. 이거 아이스버그 나오면 꺾을 수 있어.
안돼! 와, 육미표도 정상이 아닌데 도초 아니냐 저거? 육미야, 그러니까 너 도초를 갈래 차라리? 나한테 레필을 넘기고? 그럼 내가 금사자라도 하나 찍어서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우리 등가 교환할래? 내가 시저에 금사자 같은 거 하나 주면 되지 않을까? 아니 그거는 도초 가면 너 되잖아. 너 류마 하나만 돌리고 레필 넘기면 되는 거라니까 진짜로? 너 그냥 마뎀한다고? 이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나? 일단 reroll 좀 돌려보긴 해야겠는데 이거. 나나나 나나나 구급료 진화! 오, 다이아몬드 좋아. 좋아, 반깍 재료 좋아. 어? 좋아. 일단 베이비 파이브도 돌려보긴 해야겠다. 베이비 파이브 진화! 나나나 아. 씨발년이. 이거 둘 다 같이 돌려서 같이 반더반더 나오면 해볼만 하지 않을까? 가자 마젤란, 너네 둘뿐이야. 마젤란 초진화! 아, 마젤란 결국 하나 남았네. 4번 다행이다. 이제 그만하죠. 뭐 더 이상 안 되는데. 반더 데켄. 이제 징비하고 저것만 나오면 시라초다. 반더 히든으로 예, 바데스 잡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스 징배. 라인도 더 이상 막기 힘들고 이거는 그냥 선이 쓰는 게 나을 것 같네. 씨발 잘못 찍었다! 나 검은색 아니 아카이누 있었네? 나니! 아, 반더히든이랑 헷갈렸어 이 미신! 하하하. 아니 진비였는데 이걸 헷갈리다니 진짜. 이제 저거 스노우볼 뒤지게 굴러가겠지?
私が勝手に親族を胸の内に隠しているばかり。
자, 시라초 기초 기본 스펙, 예, 기본 스펙으로 이제 범위스턴, 예, 범위스턴 1인분, 그리고 기본 공격 스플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물데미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약간의 마법 스킬에 딱 이런 체력이라서 이거는 이제 마뎀에 쓰이는 건데 하이브리드 캐릭이죠. 예, 그리고 이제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스턴 시간 0.1초 증가, 그리고 데미지 20% 증가. 킬러를 짜야 되거든요. 이 고잡이 안 되기 때문에 시라초가. 미쳤다고 내가 시절 출발했지. 시라초 마뎀 가면 된 건데. 자, 이거 반각 12각, 그리고 보스 퍼뎀. 예, 보스 캐릭이죠. 보스 캐릭. 돌려야겠는데 이거. 거프가 붙어주는 게 제일 메리트가 있던데 거프. 그럼 먹지를 처먹지를 말든가 이씨.
みんな元気かな。早く会
스펙들 좀 볼까요? 여기 레드필드. 여기는 로빈초에 지금 그 카이도 준비 중이고, 여기는 거불 초초입니다. 뭐야, 미연 같구나. 150. 여기 이제 이감 60% 했다가 아머브레이크 일식 올라갑니다. 최대 75까지 올라가도 되고. 이완이드 반각 10각, 그리고 범위 스턴, 공중 효과까지 있는데 이거는 예, 수동으로 줘야 됩니다. 수동으로. <laughs> 저기 뭐하냐? 저 보형가냐 설마? 와, 거불보형 초초. 나미전설! 나이트메어 말고 모리야 미친 씨발 어떡해! 좆됐어! 니가 왜 나미전설 먹었어? 모리야 쓸게요. 육미야 좆됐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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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육미야 먼저 간다! 잘 살아라 육미야! 나 미래가 없구나. 너는 왜 보형이 거기서 나와! 안돼! 살려줘 육미야, 나 죽고 싶지 않아. 어? 야야야 육미야, 우리 클리어만 하면 돼! 육미야! 육미야! 육미야, 내가 빠른 포기를 하고 우리 같이 버티는 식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육미야. 육미야! 나 몇 각인지 아니 육미야. 119각이야. 나 그럼 이가면 안 되는데? 그럼 되나? 야, 레필 안 빼도 되는 거면 나 이대로 가서 그냥 해도 되는 거야? 우리 클리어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딱 봐도. 아니! 풀사려 풀사. 육미야 이거 되냐? 육미야!
아, 저 거북이만 박히지. 어? 56대 7, 70. 유미야 고생했어. 박카스 한잔해.
全くいい人生だった。